자, 여러분 주제 오 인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독립무장투쟁이에요. 그래서 일단 어, 우리 독립군 공부할 때는 흐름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독립군이 처음에 시련을 겪어. 어, 아니 아니 미안 미안. 좀 실수했어? 실수할 수도 있죠. 어. 독립군은 처음에 네, 어, 위대한 승리가 두 번이 있습니다. 근데 요 위대한 승리 두 번 이후에 독립군이 시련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련을 거쳐서 이 시련을 극복하고 이제 재정비하는 요런 그 독립군의 활동에 대한 흐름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의 흐름은 뭐냐면 이제 개별, 개별 무장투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개별 무장투쟁에는 일 번 의열단, 그 다음에 이 번 한인 애국단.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살펴볼 건데, 먼저 이 독립군의 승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봉오동 전투랑 봉오동 전투, 그 다음에 청산리 대첩, 이렇게 두 번의 승리가 있죠. 어, 그 우리가 삼일운동 이후에 일제가 그 뭐예요? 저걸로 문화정치를 바뀌고 뭐 그때인데, 일제는 그러니까 우리가 삼일운동에서 좀 어떤 우리 민족의 저력 또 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그 뭐랄까 깨닫게 된 거지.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우리가 천구백십 년대에 국외에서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이런 등등에서 무장투쟁을 준비하려고 가서 뭐 경학사를 세우든지 신흥무관학교를 세우든지 서전서숙 뭐 이런 것들을 공부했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어떤 독립군 기지가 만들어지고 독립군이 하나하나 생기게 됐어요. 서로군정서군도 있고 뭐 북로군정서군도 있고, 이제 그런 군들이 이제 모여서 틈만 나면 습격하는 거야. 일본 경찰서나 뭐 아니면 뭐 일본 그 면사무소, 주재소 이런 데를 우리가 연해 만주에 있는 독립군들이 압록강이나 두만강을 건너서 때리고 오고 때리고 오고 때리고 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본이 열받았지. 그래갖고 일본이 열받아서 이 봉오동에 있는 독립군 근거지인 봉오동을 습격하려고 일본 군대가 왔죠. 그때 요때 봉오동에서 홍범도 장군의 대한독립군, 그 다음에 최진동 장군의 군무 도독부군, 요런 애들이 어, 봉오동에서 어, 큰 승리를 거둔 우리 어, 독립군 역사의 첫 승리가 바로 봉오동 전투입니다. 이 봉오동 전투에서 당한 일본군이 이제 열받아가지고 복수를 하려고 어, 또 한번 어, 수작을 꾸미게 되죠. 그 수작이 뭐냐면 바로 훈춘 사건이죠. 훈춘, 훈춘 사건을 빌미로, 자, 훈춘 사건이라는 거는 그, 그 주변에, 그 만주 주변에, 그러니까 중국 도적대들이 있었어. 근데 얘네들이 이제 말 타고 다닌다고 해서 마적이에요. 이 마적단은 일본 애들이 매수해갖고, 야, 너네가 일본 영사관을 습격을 해. 습격하는 척을 해. 그럼 우리는 그거를 독립군이 했다고 어, 생각하고 독립군을 칠게. 이렇게 그냥 짠 거야. 그래서 일본 애들이 마적단한테 돈을 주고 스-, 영사관을 습격하게 해요. 근데 사실은 다 지들끼리 짜고 치는 거지. 그래서 어, 이 독립군 놈들이 우리 공격했으니까 우리도 너네 공격한다 라고 해서 이 공격을 들어온 게 청산리예요. 그래서 이때 뭐 일본군이 뭐 삼천사백 명인가 뭐 쳐들어옵니다. 뭐 하지만 우리는 거의 십분의 일만 전사하고 삼천사백 명 물리치면서 김좌진 장군께서 청산리 대첩을 승리로 이끌게 되죠. 일본 애들은요, 두 번이나 크게 당했어요. 그럼 기분이 나쁘죠. 내가 더 인, 어, 수도 많았고 내가 싸움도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그냥 탈탈 털렸어. 그러니까 이제 열, 열은 받는데 괜히 또 복수하러 갔다가 또 털릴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 새끼들 비겁하잖아. 그래서 얘네들이 당시 이제 독립군의 근거지인 간도 지역을 습격해서 민간인을 어, 학살하는 요런 행동을 벌이게 됩니다. 비겁하죠, 아주. 어? 군인하고 싸워야지 왜 민간인을 죽여. 간도 참변 이후에 독립군들은 야, 우리가 여기 간도에 있으니까 일본 애들이 쳐들어와서 이렇게 민간인이 죽고 어, 이런 불상사가 생기니까 우리가 일단 좀 피해주자. 우리가 좀 재정비를 위해서 조금 위로 이동하자 라고 해서 이동한 게 러시아의 스보보드니라고 하는 지역, 우리나라 말로는 자유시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됐어요. 독립군들이. 근데 여기에서 또 슬픈 자유시 참변이라는 일을 겪게 됩니다. 이 자유시 참변은 누가 공격한 거냐면 러시아 적군이 독립군을 공격한 거예요. 이건 왜 공격했냐? 어, 러시아는 원래는 황제가 다스리는 제정 러시아였어요. 황제가 다스리는 정치에서 제정이에요. 이 제정 러시아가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면서 사회주의자들이 이 제정 러시아를 공격해서 사회주의 러시아가 이제 생긴 거예요. 그게 이제 소비에트 혁명이라는 건데, 이 사회주의를 생각하는, 아니 사회주의를 그 상징하는 색깔이 빨간색이잖아요. 그래서 이 적, 러시아 적군이 Red Army 적군이 어, 황제군인 백군하고 적백 내전을 벌이던 상태였어. 근데 이제 얘네들은 사회주의자들이잖아. 근데 이제 얘네가 사실 러시아가 굉장히 넓잖아요. 근데 러시아 황제는 저 서쪽에 모스크바에 저 상트페테르부르크에 그 유럽 쪽에 있잖아. 거기가 사실 얘네한테 메인이고, 이 극동 완전 극 이스트 여기에서는 사실 어, 러시아의 아주 중요한 지역은 아니지. 그래서 얘네가 여기서 신경을 많이 쓸 수는 없어. 그런데 러시아 땅에 우리 독립군들이 넘어왔는데 얘네는 사실 사회주의자도 있지만 사회주의자가 아닌 사람들도 있고 민족주의자도 있고 여기엔 구성이 되게 다양하지. 근데 이 안에서 싸움이 난 거야. 근데 이제 러시아 적군이 보기에는 왜 남의 땅에서 외국 군대가 싸우고 우리의 말을 잘 듣지도 않고 우리는 다 사회주의자인데 이 사회주의자들이 여기 안에 어, 백 퍼센트 사회주의자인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 독립군은 일본하고 충돌하는데 러시아 입장에서 굳이 일본하고 충돌할 이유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제 얘네한테 야 너네 무장 해제해, 우리 구역에서 그냥 조용히 있어 라고 했는데 얘네가 어, 어 무장 해제를 할 수는 없다, 우리는 일본하고 싸워야 되는 독립군인데 우리의 뭐 총기나 이런 걸 반납하라는 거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했더니 얘네가 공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독립군들이 피해를 봤죠. 많이 죽고. 그래서 이런 두 번의 시련을 겪은 이제 독립군들이 다시 만주로 돌아와서 네, 만주로 컴백하고 여기서 이제 삼부를 성, 설립을 해가지고, 이 삼부는 어떤 조직이었어요? 민간 정치 조직이기도 하고 또 군사 조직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민정조직과 군정조직의 형태를 갖춘 삼부, 그래서 참의부, 정의부, 신민부, 그래서 참정신 삼부가 설립이 되고 이렇게 좀 독립군이 재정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요 당시에 이제 또 이렇게 독립군이 재정비하는 건 일본 입장에서 반가운 일이 아니잖아. 그래서 일본이 미스야 협정이라는 걸 맺어서 이거를 공격하게 됩니다. 미스야 협정이라는 건 당시 또 이 만주 지역에 아까 요 훈춘 사건은 마적단들이었잖아요. 이 미스야 협정은 마적단보다 좀 더 규모가 큰, 그러니까 마적단은 깡패라고 하면 여기 있는 군벌들은 조폭이야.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그 지역, 만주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중국 조폭들, 여러분들의 이해가 편하기 위해서 조폭이라고 하는 거지 정식 명칭은 군벌이에요. 이 중국 군벌들하고 일본하고 협정을 맺어서 야, 독립군 잡아오면 돈 줄게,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갖고 얘가 이걸 공격하니까 우리가 야, 우리 이렇게 흩어져 있지 말고 우리도 삼부 통합운동 좀 힘을 합치자 라고 해서 요 참정신을 하나로 모으려고 했지만 하나로는 모아지지 않았고 두 개로, 그래서 남만주의 국민부, 그 다음에 북만주의 혁신의회, 이렇게 어, 두 개로 재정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부는 나중에 그 밑에 뭐 조선혁명당, 조선혁명군, 혁신의회 밑에는 한국독립당, 한국독립군 이런 정당과 군사조직이 만들어지게 되죠. 네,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독립군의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독립군의 승리와 시련과 극복 및 재정비 이렇게까지 해서 봤고, 개별적인 무장투쟁을 벌이는 단체들도 있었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바로 의열단입니다. 의열단은 김원봉, 뭐 윤세주, 뭐 이런, 이런 인물들이 조직한 단체로서 신채호가 쓴 조선혁명선언이라는 어떤 그 뭐랄까 어, 의열단의 행동강령이랄까요? 우리는 이런 행동을 하겠다! 어, 이런 어, 행동강령을 가지고 만들어진 단체가 의열단이었어요. 의열단이 한인애국단과 공통점은 뭐냐면 개별적인 무장투쟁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뭐 박재혁이 부산경찰서에 폭탄 던지고, 최수봉은 밀양경찰서, 네, 김상옥은 뭐 종로경찰서, 김익상은 조선총독부, 나석주는 동양척식주식회사, 이런 데서 일본 입장에선 테러를 한 거예요. 우리 입장에선 무장투쟁이지. 그런데 그런 것들이 사실 하면 내가 종로경찰서에 폭탄 던지고 총 쏴요. 그럼 난 장렬하게 전사하지. 그 사람의 숭고한 희생은 아주 귀하고 값지죠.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독립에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사람들이 죽으면서 하다 보니까 깨닫게 된 거야. 그래서 의열단은 어떤 그 노선을 바꾸냐면, 아, 이제 개별적인 무장투쟁에서 조직투쟁으로 변화해야겠다.
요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의열단은 초기에는 개별적인 무장투쟁을 하다가 나중에 가면 어, 황푸군관학교에 입학하거나 아니면 뭐 조선혁명 간부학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독립군 간부, 그러니까 독립군 장교들을 양성하는 그런 형태의 투쟁으로 변화하게 되는 단체가 의열단이 되겠습니다. 한인애국단은요, 유명한 두 명의 의사가 있죠. 이봉창, 의사가 닥터 아니에요. 의로운 일을 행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 이봉창, 윤봉길, 봉봉스. 봉봉스가 바로 한인애국단이 되겠습니다. 한인애국단은 누가 만들었냐면 김구 선생님이 조직을 했고요. 역시 의열단과의 공통점은 개별 무장투쟁을 했다는 점. 그래서 이봉창은 도쿄에서 일왕 마차에다가 던졌고요. 하지만 아쉽게 불발. 윤봉길 의사께서는 상하이에서 일본군 전승 기념식장에서 어, 폭탄을 던지셔서 뭐 시라카와 대장을 비롯한 일본군 장성을 처단하는 그런 의거를 하신 분들이죠. 윤봉길 의사가 그때가 스물여섯, 이봉창 의사가 서른하나인가 그래요. 쌤보다 훨씬 어리죠. 정말 멋지신 분들, 그렇죠? 선생님은 이렇게까지 못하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네. 정말 존경할 만한 우리의 어, 영웅들이 되겠습니다. 김구 선생님이 이제 그 임시정부 국민대표회의 결렬된 이후에 막 임시정부의 그 힘든 시기를 막 짊어지고 하면서 어 여러 가지 그 임시정부의 활동, 활, 활동의 어떤 여러 방편 중에 일환으로 어 하셨던 게 바로 한인애국단이 되겠습니다. 윤봉길의 의거 같은 경우는 그 당시 중국의 국민당 장제스가 이 중국 백만 대군도 못한 일을 조선인 청년 한 명이 했다. 진짜 너무 훌륭하고 너무 대단하다. 내가 도와주고 싶다. 이래가지고 장제스가 이제 이 임시정부를 지원하게 돼요. 네, 그런 역할을 한 게 또 윤봉길의 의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정말 어, 우리 뜨거웠던 활활활활 타오르던 불이에요. 그림을 잘 못 그려갖고 활활활활 타오르던 우리의 독립군 무장투쟁을 어, 공부했습니다. 요거는 독립군의 활동이었고 요거는 개별 무장투쟁에 대한 공부했고요. 여러분들 어, 주제 오까지 해서 지금 시험 범위까지 인강 마쳤는데 시험 공부할 때 인강 잘 활용하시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받기를 쌤이 기원하겠습니다.